스포츠만물상 적중 내역입니다. 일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베로나 vs 우디네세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축구 홈팀 분석글 엘라스 베로나는 이십일 라운드 크레모네세 원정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 홈팀 엘라스 베로나는 이번 시즌 끈질긴 승부를 펼치고도 결정력 부재로 인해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강등권으로 추락했다. 십구 위는 세리에 비강등이 유력한 위치이기에 홈벤테고디에서만큼은 무승부가 아닌 승점 삼 점이 반드시 필요하다. 베로나의 middleman은 기프트 오르반이다. 그는 팀 공격의 선봉장이자 동시에 팀 내 최다 득점을 책임지고 있다. 현재 팀이 부상병동인 만큼 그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 베로나는 기술적인 열세를 투지와 활동량으로 극복하려 할 것이며 거친 몸싸움을 통해 우디네세를 진흙탕 싸움으로 끌어들이려 할 것이다. 해외 축구 원정팀 분석글 우디네세는 이십일 라운드 인터 밀란과의 홈경기에서 패배를 당했다. 원정팀 우디네세 칼초는 코스타 룬자이치 감독 체제에서 강력한 피지컬과 효율적인 역습 축구로 중위권을 굳건히 지키고 있다. 십 위는 강등 걱정도 유럽 대항전 진출의 압박도 덜한 위치이지만 지역 라이벌에 가까운 베로나를 상대로는 물러설 수 없다. 우디네세의 키 플레이어는 케이넌 데이비스다. 그는 팀 공격의 선봉장이자 동시에 팀 내 최다 득점을 책임지고 있다. 우디네세는 무리하지 않고 수비 밸런스를 유지하다가 굵직한 역습으로 득점을 노릴 것이다. 해외 축구 코멘트 객관적인 전력과 조직력은 우디네세가 앞서지만 동기부여 측면에서는 베로나가 훨씬 절박하다. 베로나의 팔무라는 기록은 그들이 쉽게 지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수치다. 우디네세가 원정에서 다소 소극적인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있고 벼랑 끝에 몰린 베로나가 홈팬들의 열광적인 성원을 등에 업고 평소보다 높은 에너지 레벨을 보여줄 것이다. 원정팀 우디네세의 정배당 메리트는 떨어진다. 승무패 베로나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 이 경기 노리치 vs 코번트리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축구 홈팀 분석글 노리치 시티는 이십팔 라운드 더블유비에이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이 연승에 성공했다. 홈팀 노리치 시티는 이번 시즌 공수 밸런스가 무너지며 십사 패를 기록, 강등 위기에 직면해 있다. 승격 후보로 불리던 과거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리그 일 강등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다. 홈 캐로우 로드의 팬심마저 흉흉한 상황에서 선두팀을 잡는 이변을 연출해야만 반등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다. 노리치의 희망은 역시 미국 국가대표 스트라이커 조시 서전트다. 다만 그는 오늘 경기에 나설 수 없고 팀에게는 대단히 아쉬운 일이다. 팀 내 최다 득점을 책임지고 있는 주포 조본 마카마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 노리치는 객관적 열세를 인정하고 수비 라인을 내린 뒤 서전트를 활용한 역습 한방으로 자이언트 킬링을 노릴 것이다. 해외 축구 원정팀 분석글 코벤트리 시티는 이십팔 라운드 밀월과의 홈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다. 원정팀 코벤트리 시티는 프랭크 램파드 감독의 장기 집권 아래 완성된 조직력으로 리그를 지배하고 있다. 사 패밖에 당하지 않은 안정된 수비와 폭발적인 공격력은 그들이 일 위에 있는 이유를 증명하다.
이 위권의 추격을 뿌리치고 우승을 확정짓기 위해서는 하위권 팀을 상대로 자비 없는 승부를 펼쳐야 한다. 코벤트리의 창끝은 또 다른 미국 국가대표 공격수 하지 라이트다. 그의 압도적인 스피드와 피지컬, 그리고 결정력은 챔피언십 수비수들에게 공포의 대상이다. 파트너 앨리스 심스의 힘있는 플레이는 노리치 수비진을 힘으로 제압할 것이다. 코벤트리는 원정이지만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좌우 측면을 넓게 벌려 노리치의 텐백 수비를 공략할 것이다. 해외 축구 코멘트 객관적인 스쿼드 퀄리티에서 코벤트리 시티가 우세하다. 물론 노리치 시티가 일정 수준 경쟁력 있는 팀임에는 분명하지만 코벤트리 시티에게 미치는 수준까지는 아니다. 또한 노리치 시티는 현재 부상병동이다. 부상자 명단이 리그에서 가장 긴 팀 중 하나이며 주전급 선수들이 대거 이탈한 상태다. 그에 비하면 코벤트리 시티는 부상으로 인한 타격도 크지 않다. 특히 하지 라이트와 앨리스 심스 투톱의 파괴력은 노리치의 수비진이 감당하기 버겁다. 노리치가 홈 이점을 살려 거칠게 저항하겠지만 코벤트리의 화력을 막아내기엔 역부족일 것이다. 승무패 코번트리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 삼 경기 에버턴 vs 리즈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축구 홈팀 분석글 에버턴은 이십이 라운드 에스턴 빌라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다. 홈팀 에버턴 에프씨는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 특유의 실리 축구가 완전히 정착하며 안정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다. 십일 위는 강등 걱정 없이 탑 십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이며 특히 홈에서는 끈끈한 수비와 강력한 세트피스 한방으로 상대를 질식시키는 경기력을 보여준다. 에버턴의 키는 일리만 은디아예와 티에르노 마마두 바리가 쥐고 있다. 그들은 팀 공격을 이끌고 있으며 나란히 팀 내 최다 득점을 책임지고 있다. 중원의 핵키어넌 듀스버리 마이너스 올이 결장하는 만큼 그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다. 에버턴은 점유율을 내주더라도 두 줄 수비를 견고히 하고 세트피스와 롱볼을 활용한 선굵은 축구로 리즈를 제압하려 할 것이다. 해외 축구 원정팀 분석글 리즈 유나이티드는 이십이 라운드 풀럼과의 홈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다. 원정팀 리즈 유나이티드는 다니엘 파르케 감독의 지휘 아래 승격 이후 치열한 생존 경쟁을 펼치고 있다. 십육 위는 강등권인 십팔 위와 승점 차가 크지 않아 매 경기가 결승전이다. 칠무라는 기록이 보여주듯 쉽게 지지는 않지만 확실한 마무리가 부족해 승수를 많이 쌓지 못했다. 리즈의 희망은 도미닉 칼버트 마이너스 르윈이다. 그는 팀 공격의 선봉장이자 동시에 팀 내 최다 득점을 책임지고 있다. 리즈는 에버턴의 피지컬의 맞불을 놓기보다는 빠른 템포의 공수 전환과 측면 역습으로 에버턴의 뒷공간을 공략할 것이다. 해외 축구 코멘트 스타일이 상극인 두 팀의 대결이다. 에버턴은 홈에서 매우 강력한 피지컬을 앞세워 상대를 찍어 누르는 스타일이며 리즈는 기동력으로 승부를 보는 팀이다. 하지만 이번 시즌 에버턴의 홈 경기력은 상당히 안정적이며 리즈는 원정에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특히 에버턴의 세트피스 위력은 리즈 수비진에게 큰 위협이 될 것이다. 접전 승부가 될 것으로 예상되기는 하나 결국 승리는 홈팀 에버턴의 몫일 것이다.
승무패 에버턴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 사 경기 지로나 vs 헤타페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축구 홈팀 분석글 지로나는 이십 라운드 에스파뇰 원정 경기에서 영 이 승리를 거뒀다. 홈팀 지로나 에프씨는 미첼 산체스 감독 체제에서 여전히 매력적인 패스 축구를 구사하고 있으나 주전 유출과 부상 등의 여파로 이번 시즌에는 기복 있는 모습 팔 패를 보이고 있다. 현재 십삼 위는 팬들의 눈높이에는 아쉽지만 홈 몬틸리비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득점력을 뽐낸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십 위권 진입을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 지로나의 마법사는 우크라이나 특급 빅토르 치간코프다. 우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드는 그의 드리블과 왼발킥은 헤타페의 텐백을 허물 가장 확실한 무기다. 해외 축구 원정팀 분석글 헤타페는 이십 라운드 발렌시아와의 홈경기에서 영 일 패배를 당했다. 원정팀 헤타페 씨에프는 호세 보르달라스 감독의 지휘 아래 라리가에서 가장 상대하기 싫은 팀으로 악명 높다. 특유의 거친 몸싸움과 수비적인 전술로 승점을 챙기려 하지만 이번 시즌 원정 성적 부진으로 십칠 위까지 밀려났다. 강등권 추락을 막기 위해서는 지로나의 공격 흐름을 끊고 승점 일 점이라도 확보해야 한다. 헤타페의 미들맨은 스트라이커 보르하 마요랄이다. 한 번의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하는 그의 결정력은 빈공에 시달리는 헤타페의 유일한 희망이다. 해외 축구 코멘트 스타일이 극명하게 갈리는 경기다. 지로나는 헤타페처럼 라인을 내리고 거칠게 나오는 팀에게 고전하는 경향이 있다. 헤타페가 특유의 안티풋볼로 지로나의 멘탈을 흔들 수 있다. 하지만 홈 몬틸리비의 이점과 기술적인 선수들의 퀄리티에서 지로나가 앞선다. 게다가 헤타페는 에이스 없이 경기를 치러야 한다. 승무패 지로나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